체력, 체력.
체력? 삼백팔십.
아니야. 내가 이거 줄게.
왜 나한테 줌?
아, 실수. 너가 딱 눈에 띄어서 챙겨주는 건 하나.
자, 다섯 개 있다.
Thank you. 야, 야, 니, 니 이거 먹어라. 야, 아, 니 어딨냐, 니.
왜요? 왜요, 여기요.
음, 잠깐만, 이거 컷.
니 그거 먹어. 자, 이거 먹어. 그리고 그거 세팅하는 것을 장착하고 얼 눌러봐. 그리고 얼.
오, 얼?
Good.
야, 근데 날개 겁나 좋아 보인다. 반짝반짝거린다, 되게. 개 신기하다.
내 거? 니 거?
어. 야, 그리고 나 니, 니한테 레이더 줄까?
레이더? 나 레이더 있었는데 지금 팔아버렸어. 됐어요.
아,
레이더 줄게, 와봐.
주세요.
근데 나 피 사백이 왜 마지막임?
레이더가 뭐였지?
와봐, 레이더 줄게.
주세요.
일 없을 때 인테리어 소품 좀 들고 와가지고 지금 집이 개지저분하다.
충환이.
응?
나 그 뭐지? 그 피 사백밖에 안 되는데.
응.
최대 체력이.
아, 그거 오백 들려면 정글 가서 노가다 돌아야 됨.
아, 엄청 돌아야 돼.
응.
그래 가서.
응, 정글.
아,
어, 사시미 사, 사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.
야, 근데 일반 나무칼을 레전더리 끼워가지고 쓰면 존나.
야, 그거 뭐지? 저크피쉬는 그냥 낚싯대만 있으면 잡을 수 있어가지고 지금 거의 밤 되려고 하니까 펑킨문 그런 거 한번 하자.
충환이.
어?
충환이. 소울은 뭐야, 소울?
서울 그거 날개 재료임.
날개 재료?
어.
그거 날개 그럼 뭐 만들지?
날개? 근데 날개 만드는 게 힘들어. 재료가 더럽게 많이 들거든.
아, 그럼 나 이미 나 이 날개로 살아야 돼?
응. 그 날개 좋음.
내 날개는 쓰레기다.
겁나 잔인하긴 해도, 근데 속도가 느리니까 이속을 빠르게 해야 되겠다.
난 몰라.
안 되겠다.
이게 이십사 시간 내로로 던전만 돌려야겠다.
아, 타고 있었네.
데미지 백삼십, 백오십오짜리 철퇴 자, 주었다.
아, 열받아.
다크 물고기 새끼 하나 잡고.
<laughs>
어? 야, 여기 활망사기 밑에 대고 있으면 바로 죽는데? 왜? <laughs> 나이스 고.
저건 또 뭐였어? 이상한 저 연날개.
우리 이번엔 좀 편하게 그거 잡, 그거 가자.
뭐,
프로스트문 가자.
프로스트문? 그건 또 뭔데?
이 활망사기로 깨본다. 난, 난, 어, 어, 레인저가 아니죠.
오, 야, 이쁘다. 야, 이거 빙글빙글 돌면서 쏘니까 이쁘다.
아, 맞아. 태균이 니한테 줘야 되는 거 하나 있다.
응?
이거임. 어디 갔니?
뭐가 나 지금 파밍하고 있는데.
아니, 니, 니한테 멍멍, 바둑이 하나 줘야 된다, 이거. 설치하는 거. 바둑이.
봐도?
응.
아주, 아주 센 바닥.
뭐야, 모르겠어. 어디 있지?
바둑이
아, 이거 뭐야, 이거. 우와, 이거 뭐야, 이거.
소환시킴.
우와, 이거 뭐야.
어?
소스 되냐?
이게 그 전설의 프로스트 문이니까 해주셈.
이거 주제.
잡아주셈.
아, 야, 야, 노딜.
난 초반에는 그냥 있지는 않는데.
겁나 노딜.
길은 들어간다.
아, 노딜. 이게 더 들어가네, 이게.
어, 저 활 쏘는 놈도 있네.
아, 깜짝이야.
이거 계단에서 빼셈.
아, 이게.
오케이.
이쑤시개끼리 제일 좋다.
야, 근데 이거 뭐야? 이거,
이거 나 관통된다, 애가 물.
이거, 이거 뭐야?
나 관통딜이라 가지고 일부러 여기 있음.
응, 내가 지금 만들어줬다. 쉘터.
어? 어. 얼마, 한 시간만 해야지. 한 시간이면 충분히 다 할 수 있을걸. 여기, 여기 떨어지자, 한번.
야, 이 드래곤 뭔가 좀, 영 느낌이 안 좋다.
야, 온다. 얘 온다. 트리 온다.
아, 트리는 이거 그냥 내 요안에서 그냥 후리면 다 잡는다. 그냥 잡는다.
나 체력이 없다. 쉘터 못 가. 내 체력이.
야, 저 헬기 타는 놈 뭐야, 저거.
어. 어.
아, 야, 드디어 나온다, 이제. 저, 나한테 이 머신 건 주네.
멋진 놈.
머신 건. 지금 못 쓰는 거. 아, 이쑤시개 뭐야.
야, 저, 저 산타 할아버지 저거 어쩌냐? 멋진 건 할아버지.
저, 저, 저것도 그냥 내가 요 안에서 칼만 몇 번 휘둘러주면 죽는다.
나의,
야, 어, 야, 저 뭐야, 저거.
막 위에서 선물 떨어지고 난리 난다.
어.
홍쌤, 민영아, 홍쌤. 홍쌤 오늘 있다.
저거 여기 놨어. 오케이. 어?
산타.
야, 저건, 저거 가만히 놔두면 되겠다. 저 수정 때문에 그냥 한다. 그러면. 아, 살려줘.
아야,
요, 요놈
살려줘.
선물 존나.
해주죠.
살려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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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밑에 하트 같은 거 있으니까 먹어주세요.
네, 먹을게요.
아, 저 산타 온다, 저거. 살아나, 저거, 새끼, 저거.
저 산타 내가 그냥 잡는다.
어, 니 그걸로 그냥 잡지.
레전드 이십오 좀.
야, 나 없어. 나 죽였다.
예.
와, 플래티넘 두 개 잃었다.
이쑤시개 다
이 플래티넘 코인 얻음.
아, 니가 먹었냐?
어, 넌, 넌 나랑 같이 있었잖아.
축하한다. 어.
저기,
야, 근데 나 저 밑에서 저 수정이 파밍 계속 해가지고 수정이 다 죽이고 있다.
야, 니들이 공중 유닛만 잘 없애주면 나머지는 충분히 다 잡기 때문에 내가
나는 지금 밑에서 수정 깔아가지고.
공중님,
저 헬, 헬기만 없애주면 됨.
헬기는 없어.
왔다.
어, 살려줘.
괜히 보자마자
뭐 하는데?
나오자마자
프로스트문 시작한디. 여기.
아, 난 나중에 들어갈게, 그러면.
아!
아, 여기 안에 돈 떨거나, 돈 떨어놨는데 먹으셈.
네.
오케이.
오케이.
아, 니가, 아, 니가 먹었네. 태영이,
어,
살려줘.
또, 죽었다. 삼 플래티넘 코인을 잃었다. 원래 너무나 어그로 끌려.
아, 와, 살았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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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예,
이 골드 얻었는데? <laughs> 플래티넘 골드가. 야, 여기, 야, 야, 그냥 여기서 있자. 충환이.
응?
그냥 저기 위에 입구를 닫는 게 어떨까?
이, 구. 아, 야, 맞다, 맞다, 맞다.
입구 떴다.
그러잖아, 내가. 야, 이제 나와야 된다. 나오세요. 아.